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 SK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바로 SK바이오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 정말 예전에 코로나 때인가요? 2020년 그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SK바이오팜이 그때 당시 어떤 상장 대어였죠. 예, 2020년 맞네요. 2020년도 상장 대어였는데 그 이후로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져가지고 너무 좀 소위 말하면 오버슈팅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좀 불만들도 많고 비판도 있었는데, SK바이오팜 뭐 어쨌든 지금 현재 뭐 상장된 그 가격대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가격이지만 지금 그래도 견조하게 바닥을 튼실하게 잡아주면서 다시 공모가 수준, 그 수준까지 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바이오팜, SK바이오팜 어떤 이슈로 추가적인 또 매출 증대라든지 신약 개발 가능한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 뭐 SK 계열사입니다. 뭐 SK 계열사였고 많은 기대를 가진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SK바이오팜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뭐 삼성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고, 뭐 셀트리온도 있고, 그 다음에 SK바이오팜, 이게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이 바이오시밀러가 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바이오시밀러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케미컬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뭐 설탕 2스푼, 뭐 간장 1스푼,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우리가 알약, 뭐 두통약이라든지 이런 거 먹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거를 케미컬이라고 합니다. 화학적인 약품을 이제 섞어가지고 치료를. 근데 바이오시밀러라고 하면은 이제 생체 어떤 세포에서 이제 소위 말하면 배양을 한다든지, 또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하나가 이제 고가의 약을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카피를 해서 소위 말하면 생물학적 제제, 생물학적으로 이제 좀 만들어서 이제 만드는 거를 이제 바이오시밀러, 이제 좀 복제약이라고 하죠. 흔히 말해서 그런 거를 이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SK바이오팜이 이제 이 뇌전증 치료제가 중요한데, 이 뇌전증 치료제가 미국에서 그래도 매출이 꽤 나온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어쨌든 매출이 꽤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주가가 기대하는 것만큼 여기서 계속 치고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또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요 어떻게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쌍고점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돌파가 되면은 그래도 이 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좀 상승 모멘텀이 나올 텐데, 여기서 조금 하락하는 그런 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다소나마 조금 한 번 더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찍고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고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 긍정적이다. 그리고 오늘 좀 뉴스가 나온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약가 인하에 대해서 이제 행정명령을 하겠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약값을 깎아라. 약값을 깎아라. 그럼 이거는 SK바이오 하면은 어떤 좀 이슈가 있을까요? 지금 이게 인하 대상이 지금 보통 오리지널 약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오리지널이면은 이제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소위 말하면 약간 카피 제품을 만드는 회사한테는 오히려 조금 바이오시밀러한테는 조금 호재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기도 하고, 또 달리 보면은 이 약가를 조금 인하시킨다라는 거는 좀 바이오시밀러를 조금 더 활용하자. 소위 말하면 이 너무 원 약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리지널 약이 너무 비싸니까 바이오시밀러를 통해서 약값을 좀 떨구자. 좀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후에 조금 더 면밀하게 좀 행정명령이라든지 이런 걸 좀 보면서 대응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SK바이오팜은 뭐 좋은 호재든 악재든 단기적으로는 좀 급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찍고 오늘 좀 반등, 일종의 반등이 나왔는데 이 9만 한 6천 원 라인 요거는 조금 올라서 조금 주식이 놀아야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좀 반등권에 올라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하락 추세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되고 다시 떨어질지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릴지는 조금 더 면밀하게 조금 주가의 추이를 좀 봐야 되겠는데, 만약 이게 기술적 반등이고 여기서 이 지지 라인을 깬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그 하단의 지지 라인까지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SK바이오팜이 뇌전증 치료제가 그래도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좀 매출이라든지 이런 걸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좀 추가적인 이 SK바이오팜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여러 개의 이제 파이프라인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추가적인 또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뇌전증 치료제가 영업이익이 좀 미국에서는 좀 매출이 좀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요. 기사상으로는 조금 더 이 10만 원대 이상을 좀 돌파해서 주가가 좀 놓을 수 있는 그런 좀 상승 모멘텀이 나오면 좋겠는데요. 이 트럼프의 약가 인하 명령 자체가 삼성 뭐 바이오에피스라든지 뭐 SK 바이오팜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구체적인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조금 지금 뭐 매출에 조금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고, 조금 더 면밀하게 그 행정명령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세라든지 약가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리스크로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그 리스크로 인식을 하고 주가에 선반영을 한 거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지 라인을 좀 어느 정도가 나올지를 좀 보고서 나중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매수 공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매도 목표가 같은 경우는 뭐 이 밑에서, 정말 이 밑에서 매수해서 지금도 수익권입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지금 가격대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좀 물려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SK바이오팜은 좀 추가적으로 좀 관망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하다. 물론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일종의 뭐 물타기를 지금 자리에서 비중 조절을 통해서 매수 단가를 조금 낮춘다. 지금 자리가 저점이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조금 더 보면서 단가 조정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수 단가라든지 이런 거 조정 원하시면 010-4494-5019번으로 바이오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점 바닥 확인하면 그쯤에서 비중을 조금 실어서 매수 단가를 지금 뭐 예를 들면 12만 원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10만 원 정도까지는 단가를 조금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반등해서 최소한 본전에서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거와 더불어서 또 제가 지금 또 주가 예측 AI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제 지금 올려드렸던 종목이죠. IT센 글로벌. 지금 오늘도 정확하게 지금 저점 구간에 매수 타점을 줘가지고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지금 확률도 좋고 주가 예측을 계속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계속 학습을 해서 그런지 잘 맞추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뭐 뉴스라든지 테마, 뭐 재료 이런 것들까지 같이 변수로 집어넣어서 좀 주가 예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무료로 계속 신청 주시는 분들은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구독자분들은 구독자 뭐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요. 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AI 지금 주가 AI는 이건 필수입니다. 필수. 앞으로 우리가 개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런 파동들 다 얘가 분석하면서 반등 지점이 어디고 또 지지 라인이 어디고 이런 것도 다 예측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AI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AI 테마, 의료 AI라든지 다른 여러 AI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AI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활용되는 그런 모습들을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AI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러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AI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AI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AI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저 또한 마찬가지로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AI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AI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일종의 AI라고 할 수 있죠. 분석을 통해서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이전부터 많은 어떤 AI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AI 테마다, 의료 AI다, 여러 가지 AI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테마주로서는 AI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좀 AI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005930을 넣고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AI가 이렇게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AI가 알고리즘으로 LSTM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AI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SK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SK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000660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AI 모델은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AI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AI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010-4494-5019로 AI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AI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AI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AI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AI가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AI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4494-5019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 몇 안 되는 바이오시밀러 회사로서 어쨌든 미래가 유망한 그런 회사입니다. 물론 이제 주가는 조금 상승 추세로 좀 돌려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데, 어쨌든 12만 5천 원 요 라인만 이 주가가 올라타준다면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는데요. 우선 뭐 여기서 박스권 내에서의 어떤 주가 변동은 큰 의미가 있는 주가 변동이라기보다는 뭐 일반 피상적인 일상적인 그냥 뭐 주가 변동이다 이렇게 봐도 좀 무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대세적으로 봤을 땐 이 12만 원 라인을 넘어가야 우리가 추세 우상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는 거의 뭐 박스권 장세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나라는 생각 듭니다. 지금 현재 뭐 약가 행정명령부터 해가지고 트럼프의 그 다음에 뭐 다른 또 관세라든지 의약품에 대한 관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불확실함에 의한 주가 하락, 뭐 일종의 선반영 헤지, 리스크 헤지 좀 차원에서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SK 바이오팜의 악재가 있어서 이 회사 그 자체의 어떤 악재로 의한 주가 하락보다는 관세라든지 뭐 약가 행정명령 등은 이 불확실성에 대한 어떤 헤지 차원에서 일부 risk taking을 좀 어느 정도 좀 덜어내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SK바이오팜 매수 매도 뭐 평단가 이런 거 조정하실 분들은 문자로 바이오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주기적으로 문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